바로 이 제품입니다. 42,000원, 그리고 배송비가 3,500원 해서 총 45,500원에 구입을 했거든요. 보통 일반 정자에서는 이제 색깔이 흰색에서 회백색에 좀 가깝고 냄새는 특이한 향이 나잖아요. 근데 이제 이거는 인공 정액이다 보니까 향기로운 향을 넣어놓은 것 같기는 해요. 아기들이 쓰는 베이비 파우더 향을 좀 쓴 것 같아요. 불투명도를 좀 살펴보면 그냥 딱 중간 정도의 불투명 정도인 것 같아요. 점성은 생각보다 많이 묵네요. 그냥 이렇게 다 흘러버릴 정도인 걸 보니까 조금만 옆으로 해도 다 셀 정도거든요. 성분표를 살펴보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성분표인 것 같은데, 비교를 해보자면 정액은 회백색에 좀 약간 반투명한 느낌이 있다면 인공정액은 약간 유백색에 뿌옇게 투명한 정도로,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점도는 이제 실제 정액은 좀 끈적이면서 액체와 젤의 중간이라면 얘는 조금 더 묽은 느낌이 납니다. 묻히고 휴지로 방금 닦아봤거든요. 근데 끈적임 없이 그냥 바로 다 닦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처리하기도 좀 편하기는 할 것 같아서 일단은 성교육 자료를 쓰기에는 좋을 것 같다. 하지만 이거를 성교육 외에 다른 용도로는 절대 쓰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?